누구부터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자, 이거
MJ 형부터.
저부터 할까요?
나이순이네, 나이순.
자, 저부터 갑니다.
자, 거기 또 미션이 있대요.
2번.
2번.
자, 2번.
자, 읽어주세요.
사나한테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뽀뽀 배워보기.
아,
뽀뽀.
네.
자, 가시죠.
알려주십시오.
세상에서 제일 귀엽게요.
네네.
이렇게 모아가지고.
그 해줘, 그거 뿌뿌뿌로 해줘. 뿌뿌.
아, <laughs> 그거요?
그게요.
아, 이거 새로운 거예요. 새로운 버전.
라인이 또 생겼어. 라인.
아, 그래?
네. 따나 그 선원, 아, 선원.
아, 선원.
따나 선원 분들께 알립니다. 다 내려갑니다. 뿌뿌뿌.
이야. 귀여워요.
아, 이게 네, 음악방송 MC에서 했었어요.
뿌뿌뿌.
아, 네네.
자, 뿌뿌뿌.
대사가 뭐라고요?
선원들에게 알립니다.
아, 선원.
다 내려갑니다.
아, 네.
뿌뿌뿌.
뿌뿌뿌.
야, 대단하다, 사나야.
자, 선원들에게 알립니다. 다 내려갑니다.
예. 너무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 가주세요.
젠가
젠가 쌓아주세요.
아, 그대로 쌓아요. 아니, 빼지 말고.
근데 진짜.
자,
야, 대단하다, 사나야도. 저는 초록색이었으니까.
초록. 자, 초록색. 아, 건드린 거는 건드린 건 빼야 돼요.
우리의 초대 가수. 아니야, 형 그렇게 조금 빼.
오, 선생님.
벌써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 한번 봐드릴게요.
오케이. 자, 감사합니다.
몇 번인가요?
저는 11번입니다.
11번.
11번. 11번.
찐우야 좋아해님. 찐우와 함께 물고기 6마리 낚기.
야, 딱 너 질문을 뽑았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게요.
잘했네, 잘했어.
어유.
아이고.
야, 이거 또 진진이가 엄청 좋아하지.
그러네, 진짜 형 그거네.
우럭이냐, 광어냐.
벌써부터 잇몸이 만개했어요.
그래. 어디 한번 놀아보자.
자, 6마리 낚아야 돼요.
어떻게 키는 거지? 아!
오. 아니, 진이는 노하우가 그러니까 잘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양손으로 해주시는 거 어때요? 양손.
아, 그럼요.
오. 어렵거든요, 양손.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은 어장이 두 개씩이에요.
스피드가 있어.
그래서 저는 양손으로 이렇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그래. 에, 물어야지. 에, 나
저 뭐?
물어야지. 잠깐만요. 이거 어렵네.
아, 한 손으로 해요, 한 손.
친구.
아! 아니요, 움직여야지, 형이. 또 기다리면 어떡해.
<laughs> 이게 뭐 진짜 뭐 낚시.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왜 안 되냐?
이게 타이밍이 있어.
이게 실패하면 벌칙이 있나요?
가로로 걸려야 돼, 가로로.
아!
6마리, 6마리.
6마리, 6마리.
한 마리.
사장님 이 정도 가지고 저희 누구 코에 붙여요, 사장님?
형 움직여야 된다니까요. 그래. 타이밍 맞춰서.
물어야지.
엠형 잘하네.
엠형 잘하는데?
뭐? 제가 사실 낚시를 못해요, 여러분.
아, 좋아하는
예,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건 좀 달라요.
어떻게 다 피가?
그래서 하나 남았어요.
오, 한 마리.
형이 뽑아. 나 세 마리 다 뽑았으니까.
근데 이거 귀엽다, 저 물고기들.
이게 잘 안 돼.
어렵다, 어렵겠다. 근데 이렇게 하면 더 어렵걸?
한 명만 되네.
더 빨라지잖아.
그러니까. 어? 아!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형 깊숙이 넣어야지, 깊숙이.
아니, 조준을 못하네.
빨라지고, 오!
아, 끝났다.
됐다.
역시 낚시왕 진진.
끝났습니다.
자, 은우 갑시다.
오케이.
좋습니다.
아,
아, 저 일단 싹, 싹, 싹.
오, 밸런스가.
6번.
오.
6번.
6번.
6번이 뭐지?
자, 오, 션샤인 주니님께서 MJ한테 카메라 압도하는 팁 배우기.
야.
아.
아, 카메라를 압도.
카메라 압도?
일단 제가 팁을 드리자면 부끄러움이 없어야 돼요. 자신감이에요. 네.
맞아요, 진짜.
내가 이 카메라를 어떻게든 씹어 먹겠다.
씹어 먹겠다.
네, 그런 마인드로 한번 해보십시오.
자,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어딨나요? 아, 이따 가는. 아, 아쉽네. 좀 카메라 멀리 있어가지고. 아, 저는 가까이 있는 거
아,
아니, 자, 클로즈업 해주실 거예요.
좋아하는데. 아.
가까이 가도 돼요, 형이.
클로즈업.
요 카메라로 잡아주시는 건가 봐요.
자, 네, 이런 게 중요해요.
아, 무빙이 또.
딱 카메라. 내가 바로 MJ다 이러고 있다. 야, 그아!
형! 형
보여주세요.
야!
카메라 감독님 놀라셨잖아요.
감독님 놀라셨죠?
자신감, 자신감.
진짜.
와.
야, 자, 똑같이 해보세요.
저거 해요? 형이 딱 서서 딱 부끄러워하지 말고 딱 보고.
야. 그래.
카메라 잡아 먹으란 말이야.
카메라 잡아먹.
그래서 다 먹으면 돼요?
아, 좋아, 좋아. 그렇게 하는 거야.
좋아.
잘했어, 잘했어.
진짜 잡아먹을 줄 몰랐대요.
<laughs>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잘 배웠네.
아우, 쉽지 않네요.
잘했어, 잘했어.
이제 성공! 이거 이렇게 되나?
네. 상관없죠. 자, 이런 건 패기 있게 말고, 패기 있게.
오, 왠지
밑에 밑에.
위태할 것 같은데요?
바로바로 빼야죠, 형. 한 번에.
아야.
오!
오.
9번입니다. 9번.
9번.
오케이.
9번 뭔가요?
9번. 아스트로 유감엠 은우에게 어부바 해달라고 조르기. 이 막대는 세로로 세우기.
아.
전구모형? 세로로 세우라는데요.
오.
오.
떨어지면 형 끝이에요.
오.
오! 야, 이걸 세우네?
My God.
자, 사나 갑시다.
아니, 요즘 업어야지.
야. 어부바.
자, 업어주세요.
미션 성공하고.
근데 이게 졸라야 돼요.
업어주면 돼? 아, 돼요. 안 들으면
아, 졸라야 된다고?
졸라서, 예.
어부바 안 해줄 거예요.
그 헤드락 걸면 돼요, 형.
어부바 해주세요.
에?
<laughs> 뭐야? 저런 거야?
저 주는 건데? 어부바 해주세요.
이거 이 정도면 오케이인가요?
아이, 더 해야죠.
아니, 너가 오케이 해야지.
아, 한번 해보세요.
귀엽게 해줘야죠. 어부바 졸라야 되니까.
쫄라보세요, 쫄라보세요.
어부바 해주세요.
와.
야,
어부바, 어부, 어부바.
반응 되게 좋으신데?
뭐지?
반응 되게 좋으신데?
어부바 해주세요.
알겠어요.
아, 성공이야.
아, 같은 친구끼리 저러는 거 쉽지 않거든요.
그치.
아, 귀엽네.
오, 승차감이 역시 좋아요.
자, 뭐 하면 되나요? 자, 어와 둥둥 어와 둥둥 우리 비니.
자, 비니 형을 재우는 게 목표입니다.
네.
잔다, 잔다.
재워야 돼요?
잔다.
잔다.
비나 나 인이어가 꼈어. <laughs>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이렇게.
됐어 됐어.
됐습니까?
네. 승차감이 좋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 여기서 비니도 카메라 한번 잡아먹어보세요.
자, 먼저 퇴근하세요.
좋습니다.
네, 제가 배달해드릴게요.
에스코트까지 또.
아주 좋네.
아, 근데 아주 아주 안정적이에요.
네.
이 허벅지가 좋기 때문에.
좀 발로 돌리고.
또 허벅지 좋아서. 자, 돌리고.
그리고 앉아주세요.
앉히는 거지.
저도 얼마 전에 이 장소에서 똑같이 은우한테 업혀봤어요.
어휴, 감사합니다.
그래, 여기 오면 어부발 하네요.
어부발을 아주 많이 하네.
젠가 세웠습니다. 잘해야 돼.
아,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 떨어지면 끝인 거잖아요.
이제 두 개만 더 하면 돼, 두 개만. 오, 야, 흔들거려.
화이팅 화이팅.
야, 아닌 것 같은데?
오, 될 것 같기도 해,
아니. 저게 위에 하나잖아.
아, 일부러 돌리는 거야. 라키 형 어렵게 하려고 이렇게.
오.
오!
당첨!
당첨!
축하드립니다.
자, 뭐 뽑았습니까?
저 16번이요.
16번. 16번은 흥스트로님. 이번 앨범 수록곡 중에 생각나는 파트 한 소절 부르기.
Waterfall이 생각나네요.
Waterfall 불러주세요.
어둠에 둘러싸여 끝없이 펼쳐진 숲 한가운데 길을 잃어 No no.
오.
좋습니다. 자, 실패했지만 로아들 우리 사나 씨가
네.
애교를 합시다.
자, 안 돼. 그 전에 눈 감고.
눈 감고 눈 감고.
아, 라키는 또 갈색을.
오케이.
15번.
15번. 자, 별동아님. 아로하 사랑하는 만큼 아로하의 걱정을 세상에서 가장 크게 모아 던져줘.
오, 걱정이 또 나오네.
아, 마임이네요, 마임.
아, 걱정은 던져버리고가 또 있잖아요.
네.
맞아요.
걱정들을 일단 모으는 거부터 해봅시다, 걱정을.
마임으로? 아.
모으는 거요.
네, 라키가 또 마임을 잘하죠. 걱정이 커요. 걱정이 커서 담기지가 않나 봐요.
오, 대박.
좀 도와줘요.
감전된 거 아니에요?
걱정이 모아졌어요?
모아졌어요.
모았습니다. 오케이, 걱정을 모아서 던져야 돼요, 이제. 아, 걱정들을 하트로.
하트가 됐어요.
좋습니다.
걱정마저 사랑해버리네.
걱정마저 사랑해버렸어요.
라키 형까지 했으니까 그냥 아이스크림 주시려고 합니다.
네네.